우리에겐 언어가 필요하다. 입이 트이는 페미니즘. 사회. 7장. 당신에게는 대답할 의무가 없다. 다시 0번으로 돌아왔습니다. 왜 대답할 의무가 없는지는 이미 설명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대답하지 않을지 결정해야 합니다. 단순히 상대의 말을 잠자코 못 들은 척하거나 피하는 것만으로는 무지의 권력을 키우는 꼴이 될 뿐입니다. 여성이 원치 않는 대화를 거절할 자유가 충분히 확보되지 못한 현 상황을 개선하기 위해서라도 명확하게 대화를 종료하는 방법을 익혀두어야 합니다. 대화를 종료하는 방법으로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단호하게 거절하기. 대화할 마음이 없어. 상대가 마음에 들지 않을 때는 물론이고 상대의 태도, 말투, 의도, 발언 모두 잘못이 없었다고 하더라도 당신은 내키지 않을 경우 대화에 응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때 주의할 것은 당신이 원하지 않는다는 뜻을 명확히 밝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키지 않는 상황에서도 다른 핑계를 대곤 합니다. 몸이 좋지 않아서, 시간이 없어서, 대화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어서 등. 내가 원하지 않는다는 말을 전하기가 미안한 탓입니다. 그러나 이제 익숙한 핑계를 버릴 때입니다. 지금 좀 바빠서라는 말보다 내게는 마음의 여유도 체력도 없기 때문에 이런 종류의 대화를 하는 게 지금의 내게 무리다. 이 주제를 두고는 대화하고 싶지 않다라고 대화할 의사가 없음을 정확히 표현할 필요가 있습니다. 당신을 존중하는 상대라면 왜 당신에게 마음의 여유가 없는지 이해할 것입니다. 내 의사가 정확히 받아들여지지 않는 현실을 바꾸기 위해서라도 내가 원치 않음을 분명히 표현합시다. 물론 얼마든지 정중하게 거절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핑계를 대지 않는 것. 즉, 몸이 좋지만 않았다면, 시간만 있었다면, 기꺼이 당신의 대화에 응했으리라고 상대가 받아들일 여지를 없애는 것입니다. 돌려보내기. 그 정도는 네가 직접 찾아보고 와. 상대가 대화에 필요한 최소한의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을 경우 당신이 전부 떠먹여 주어야 합니다. 그러나 당신은 이미 여성으로서의 삶이 언제 어떤 식으로 부당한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공부를 해야 할 쪽은 상대입니다. 당신은 당신의 설명이 꼭 필요한 순간에만 입을 열면 됩니다.
여성 혐오를 주제로 이야기를 하는데 여성 혐오가 어디서 온 말인지 아예 모른다거나 고용 불평등에 대해 이야기하는데 남성도 예전만큼 취업이 되지 않는다는 사실이 역차별의 근거가 되는 상황에서는 당신이 모든 개념과 현상을 설명해주기보다 좀 알아보고 오라고 돌려보내는 편이 낫습니다. 당신이 원한다면 일단 돌려보낸 뒤 나중에 다시 이야기해보자고 말할 수도 있고, 아니라면 내게 묻지 말고 그 정도는 직접 알아보라고 대화를 끝낼 수도 있습니다. 차별주의자라는 오명 씌우기. 너 차별주의자였구나. 상대와 상관없이 당신에게 대화를 할 의사가 없을 수도 있으나 상대의 차별적인 태도에 애초에 기분이 상했기 때문에 대화를 하지 않겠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대화를 이어가는 도중이라도 상대가 당신이 여성으로서 겪는 차별이 당연하다는 태도를 견지할 경우 당장 대화를 종료하는 게 낫습니다. 그리고 이때 당신이 상대의 차별적인 태도 때문에 대화를 멈추었음을 정확히 알려주는 편이 좋습니다. 차별에 무지한 상대와의 대화에서 부끄러워해야 할 쪽은 당신이 아닙니다. 당신이 공격적이고 불친절한 페미니스트라고 상대가 멋대로 생각하도록 놔두기보다 그에게 차별주의자라는 오명을 분명하게 달아주며 대화를 끝내봅시다. 이는 생각보다 효과가 있습니다. 차별주의자를 어디에서도 반기지 않는다는 뉘앙스를 슬쩍 흘려 상대가 스스로 위기감을 느끼도록 하는 것도 좋습니다. 부끄러워해야 할 쪽도 타인의 시선을 의식해 입장을 바로잡아야 할 쪽도 당신이 아닙니다.